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어느 순간부터 도적의 희망으로 불리고 있는 호영과 근본 도적의 자리를 제대로 지키고 있는 듀블의 캐릭터 선택 가이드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친구 모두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가능합니다. 방무는 두 캐릭터 모두 부족한 편이라서 유니온이 6000 이하로 낮다면 무보엠에서 방무 두 줄 이상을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듀블의 경우 상시 방무는 제로이지만 스킬에 붙어있는 방무가 많아서 방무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호영은 유니온이 낮을 때는 천지인 이그노어 가드를 찍어서 방무를 챙기시고 유니온이 높아져서 방무가 필요없을 때는 천지인 모스킬러를 찍어서 보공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데미지는 듀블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력 스탯은 호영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 데미지는 호영이 듀블보다 높기 때문에 무보엠에서 보공 효율은 호영이 듀블보다 좋지 않습니다. 다만 총 데미지가 400%가 넘어가지 않는 라이트 유저라면 보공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너무 수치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크리티컬 확률과 크리티컬 데미지는 호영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펙만 봐서는 둘 다 막상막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냥과 보스를 더 꼼꼼하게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사냥으로 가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220까지는 육성이 편하게 바뀌면서 듀블과 호영을 키우는데도 부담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두 캐릭터는 키우기가 약간 부담이 되는 캐릭터입니다. 듀얼블레이더는 주력 스킬인 블레이드 퓨리의 공격 범위가 좋지 않아서 5차 이전에는 키우면서 약간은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5차가 되면 엄청난 광역 스킬을 받게 되면서 뭔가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5차 카르마 퓨리는 최대 12명의 적을 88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하는 참격이 5번 발동됩니다. 10초 쿨로 준수한 가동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사냥 시 이만한 스킬이 또 없습니다. 공격 범위가 화면을 넘어갈 정도로 좋기 때문에 쿨을 기다리는 재미가 있는 스킬입니다. 5차 블레이드 토네이도는 최대 10명의 적을 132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합니다. 태풍은 일정 시간마다 최대 10명의 적을 880%의 데미지로 6번 공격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12초라서 카피와 사용하기가 좋고 공격 범위도 트리플 점프와 같이 사용하면 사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카피와 함께 지금과 같은 듀블의 시대를 만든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쿨감뚝이 없다면 듀블의 넓은 맵에서 사냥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쿨감뚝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모자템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모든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 2초를 줄여주는 특이한 레전더리 잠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가 달린 모자를 쿨감뚝이라고 부르고 쿨감뚝은 듀블의 사냥을 한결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친구입니다. 시골 서버는 모르겠지만 도시 서버에서는 쿨감뚝 시세가 2초도 매우 비싼 가격을 보여주고 있어서 보통 2초와 주스탯 잠재가 달린 것을 기본으로 보고 쿨감뚝을 구매하게 됩니다.
물론 4초 이상도 구할 수 있다면 동화에서 제자리 사냥을 카퓨만으로 해내는 엄청난 승차감의 편한 듀블을 하실 수 있겠지만 지갑이 두둑한 멋진 형님들이 아니라면 그냥 상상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듀블을 하기 위해서는 쿨감뿐만 아니라 다른 유니온도 필요합니다. 물론 이건 무한 파이널 컷 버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버프 지속 시간 15%가 증가하는 메카닉 유니온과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 4%가 감소하는 메르세데스 유니온, 그리고 감성 레벨 100만 맞추면 쉽게 무한 파이널 컷을 맞출 수 있습니다. 버프 지속 15%와 재사용 감소 4%를 얻기 위해서 메카닉과 메리를 140까지만 키워주시면 되기 때문에 메가버닝으로 키울 캐릭터가 마땅히 없는 듀블 유저라면 메카닉과 메리를 우선적으로 키워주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이벤트 상점에서 성향 성장 무력도 자주 팔기 때문에 이벤트만 꾸준히 참여하면 감성 100레벨은 정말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 감성을 찍기가 귀찮다면 어빌리티 둘째 줄에서 버프 지속 10% 이상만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쿨감독과 약간의 버프 지속만 있다면 승차감 좋은 듀블로 사냥을 할 수 있어서 기분까지 상쾌해집니다. 블레이드 퓨리 사용 시 14초마다 자동으로 발동되는 신규 5차 스킬인 헌티드 엣지 수라는 최대 8명의 적을 605%의 데미지로 6번 공격하고 825%의 데미지로 3번 공격하는 검풍을 최대 6개까지 생성합니다. 헌티드 엣지 수라의 등장으로 고자본이라면 사냥하기가 한결 더 수월해졌습니다. 하지만 헌티드 엣지 수라는 5차 스킬임에도 one kill 컷이 많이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무자본이라면 크게 와 닿지 않는 5차 스킬인데요. 무자본이라면 사냥을 위해서 one kill이 뜰 때까지 수라를 최우선적으로 강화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카인 정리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동안 제가 정리하면서 가장 복잡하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호영이었는데 카인을 정리하면서 그런 생각이 싹 가시게 되었습니다. 카인을 보고 호영을 다시 보니까 호영은 그냥 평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처음 하는 뉴비들에게는 여전히 호영이 뭔가 복잡하고 무서운 그런 호랑이가 아닐까 합니다. 메이플에는 이렇게 화면에 뭔가가 박혀있는 게이지 직업들이 많은데요. 일반적으로 오른쪽에 뭔가 박혀있는 친구들은 뉴비가 하기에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게이지를 한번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호영은 다른 친구와 다르게 이중 게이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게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작은 동그라미와 동그라미 바깥쪽에 있는 띠같이 생긴 것이 있습니다. 안쪽은 부적 도력이라고 하고 100이 되면 부적 도술을 쓸 수 있습니다. 바깥쪽은 두루마리 도력이라고 하고 900이 되면 두루마리 도술을 쓸 수 있습니다. 갑자기 부적 도력과 두루마리 도력이 나와서 머리가 살짝 어지럽죠. 스킬 설명을 보시면 이렇게 다른 색의 글씨로 부적 도술과 두루마리 도술로 적혀 있어서 어렵지 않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더 쉽게 구별하는 방법은 권술이라고 적혀있는 스킬들은 두루마리 도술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말하는 스킬 중에서 권술이라고 부른 스킬은 바깥쪽 게이지를 소모하는 스킬이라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호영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천지인 스킬의 연계를 성공하면 더 많은 게이지를 회복시킬 수 있지만 파고들면 복잡해지니까 그냥 이런 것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했지만 사냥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게이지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봉 호로부, 환영 분신부, 추적 기어부, 왜곡 축지부 같은 부적 도술을 안쪽 구슬이 빛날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권술이 앞에 붙어있는 미생강변, 흑성화류, 호접지몽, 산령소환 같은 두루마리 도술을 바깥쪽 이 부분이 불탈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냥에서는 100초마다 선기, 영약, 태을선단만 써주면 게이지 관리가 거의 필요 없기 때문에 안쪽이 빛날 때는 부적 도술, 바깥쪽이 불탈 때는 권술이 달린 두루마리 도술을 쓰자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하고 싶은 호영이지만 천지인 스킬의 부가적인 스킬 설명을 잘 잊지 않는 잼이 같은 친구들을 위해서 한 가지 정도는 좀 지루하게 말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천지인 스킬 설명을 보시면 방향키와 조합이 돼서 허실 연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허는 분신이 나가는 공격이고 실은 호영이 직접 행동을 하는 공격입니다. 파초풍천을 전방의 방향키와 조합하면 파초풍 실이 발동됩니다. 전방의 적을 공격하고 다시 공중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더 유동적인 행동이 가능해집니다. 지진쇠 지를 사용 중에 스킬을 한 번 더 누르면서 좌우 방향키와 조합을 하며 지진쇠 실이 발동되며 테이프 판정으로 좌우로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멸화염천을 사용 중에 스킬을 한 번 더 누르면서 위쪽 방향키와 조합을 하면 멸화염 실이 발동되며 멸화염과 같이 호영이 점프하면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토파류진을 사용 중에 전방의 방향키를 같이 누르면 토파류 실이 발동되면서 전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알아두시면 사냥과 보스에서 활용할 곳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 정도는 사용해보세요. 듀블과 다르게 호영은 초반 퀘스트를 다해야만 상단 이동 스킬인 근두운을 배울 수 있어서 반드시 잊지 말고 초반 퀘스트를 다해줘야 합니다. 호영은 괴이봉인 퀘스트가 있어서 일정 레벨마다 퀘스트를 하지 않으면 공격력 증가 패시브를 얻지 못하니까 이것도 반드시 해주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키다운 스킬인 근두운을 통해서도 자유로운 맵 이동이 가능하지만 왜곡 축지부를 사용하면 더 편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에서 기동력 때문에 답답할 일이 없는 호영입니다. 또한 환영 분신부와 호접지몽 같은 사출기들의 one kill 컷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사냥에서 장점이 많은 친구입니다. 또한 게이지 관리만 제대로 해주면 권술 흡성화류 같은 설치 스킬은 무한으로 유지가 가능해서 특정한 맵에서는 권술 산령 소환 같은 설치기와 함께 제자리 사냥도 가능해집니다. 사냥에서는 호영을 선택해야 할 것 같은데요. 시기가 시기인지라 메이플 뉴비분들도 슬슬 2차 테라버닝 캐릭터로 뭘 키워야 할지 궁금할 것 같습니다. 듀블에 비해서 호영은 링크 스킬도 좋기 때문에 본피와 링크 모두 준수한 친구입니다. 쿨감뚝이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는 듀블이기 때문에 무자본 친구들이 무작정 키우기에는 약간은 부담이 되는 친구입니다. 그에 반해 최대한 가성비로 템셋과 코강을 별로 해주지 않은 호영인데도 워낙 사냥 스킬 성능이 좋은 친구라서 그런지 아무런 이벤트가 없는 비수기에 키웠는데도 추추에서 웬만큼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현재 테라버닝으로 210레벨까지 키우면 코어 gemstone 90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5개를 그냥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코어 gemstone을 막 퍼주는 방학이라면 호영을 무척 쉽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친구 모두 보스 util에서는 흠잡을 곳이 없는 캐릭터입니다. 호영의 선기 몽유도원은 시전과 키다운 유지 중에 무적입니다. 키다운 동안 최대 20초까지 무적 상태로 있을 수 있습니다. 괴력 난신 스킬 키를 두 번 누르면 신들의 강림이 발동되는데 이때 신들의 강림의 시전 동작 중에는 무적이 됩니다. 저같이 메이플 배경음과 효과음을 전부 꺼두시고 하는 분들은 신들의 강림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괴력 난신 발동 중에 배경음이 바뀌기 때문에 사운드를 키고 마지막에 두둥하는 소리만 잘 캐치하시면 어렵지 않게 타이밍을 맞출 수 있습니다. 투사체 bind라서 적이 피하면 맞지 않는다는 단점은 있지만 코어 강화가 힘든 호영이라서 자체 bind로 공용 bind를 만들지 않아도 돼서 코어 칸을 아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호영은 총 코어 수가 9개라서 유효 코어를 뽑기 쉬운 친구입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코어를 강화해야 돼서 코강 난이도는 높은 편입니다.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사용도가 높은 토파류 지진세 여의선 금고봉 파초풍 멸화염을 우선적으로 강화해주시고 사출기와 설치기인 권술 호접지몽, 환영 분신부 선기 분신 둔갑, 태일선인 권술 흑성화류를 2순위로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순위인 추적 기어부 권술 미생강변 마봉 호로부 둔갑 청근석은 나오는 순서에 따라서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차는 분신 난무괴력 난신 살령소환 천지인 환영 순으로 코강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스를 시작하면 호영은 정말 손을 많이 타는 친구인데요. 지진세치를 사용하는 도중에 방향키 왼쪽과 오른쪽 키를 누르면 텔포를 사용할 수 있지만 거리 조절이 애매하기 때문에 컨트롤과 공간감이 부족한 잼이 같은 분이라면 하시기가 약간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근두운과 다양한 천지인 스킬들을 연계하면 마치 흐르는 물처럼 살아있는 것 같은 몸짓을 보여주지만 잼이처럼 손이 순수하신 분들에게는 그러한 마이크로 컨트롤을 할 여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동으로 보스 패턴을 피하려면 동체 시력에 준하는 공간감이 있어야 해서 카데나와 블레처럼 보스에서는 컨트롤 잘하는 사람이 가장 큰 스펙입니다. 보스 딜 사이클도 도적이라서 까다로운 부분이 많은데요. 기본적으로는 토파류를 계속 쓰시다가 금고봉 쿨이 될 때마다 금고봉을 써주면 끝이기 때문에 시작이 엄청 어려운 친구는 아닙니다. 하지만 극딜을 위해서는 흑성화류 추적 기어부 호접지몽 환영분신부 살령소환 천지인 환영 극대 분신 만무 괴력난신 미생강변 같은 다양한 스킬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게이지 관리부터 쉽지 않은 호영입니다. 또한 최상의 극딜을 보여주기 위해서 공용 도적 버프인 Ready to Die나 그란디스 여신의 축복까지 사용하려고 하면 컨트롤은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호영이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듀블도 보스 util이 나쁜 친구는 아닙니다. 45초 쿨의 사용 후 1.5초 동안 무적인 사슬지옥과 사용 후 3초 동안 무적 효과가 적용되는 90초 쿨의 무적기인 파이널 컷 같은 준수한 가동률의 무적기가 있어서 보스 생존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듀블입니다. 또한 60초 쿨의 아수라가 비숍의 Holy Magic Shell처럼 가드 판정을 받기 때문에 활용하기에 따라서 보스 생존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크사이트로 운석 패턴을 무시할 수 있고 Vital Steel로 공격 시 10% 확률로 최대 HP의 20%를 회복하기 때문에 보스 util에서는 듀블을 따라올 캐릭터가 몇 없습니다. 또한 더미 이펙트로 보스 어그로를 끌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따라서 보스 생존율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더미 이펙트는 회피 성공 후 이어지는 모든 공격이 크리티컬 판정을 받는 Shadow Evasion passive 효과를 받기 때문에 크확덱이 아닌 유니온을 키울 때도 소환만 해두면 사냥에서 많은 도움을 줍니다. 5차 블레이드 스톰은 최대 10명의 적을 1270%의 데미지로 7번 공격한 다음에 최대 10초 동안 전방 10명의 적에게 650% 데미지로 연속해서 5번 공격합니다. 피다운 스킬이라서 점프는 하지 못하지만 좌우이동이 가능해서 사용하기는 많이 어렵지 않은 친구입니다. 방무 100%도 붙어있어서 얼티링 효율 최강자로 듀블을 만들어준 스킬입니다. 하지만 피다운 스킬이면서 어떠한 생존 스킬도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상위 보스로 갈수록 괴랄해지는 보스 패턴에서는 발동을 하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도 많아서 보스 효율이 마냥 좋지만은 않습니다. 보스 주력 스킬인 팬텀 블로우가 밥값을 하지 못할 정도로 사거리가 좁기 때문에 5차 블레이드 스톰이 끝나면 보스 딜량은 무척 떨어지게 됩니다. Haunted Edge에 추가로 팬텀 블로우를 쓰면 자동으로 나찰이 발동돼서 어느정도 기본 보스 딜을 보완하려는 모습은 있었지만 여전히 기본 보스 딜링이 좋지 않습니다. 쿨감뚝이 있는 지갑형님이 아니라면 불토카퓨의 위력도 생각보다 안 좋기 때문에 보스 딜만 보면 인구수 2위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보스에서는 누구 하나를 선택하기가 많이 어려운데요. 약간 성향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듀블의 경우 별다른 컨트롤이 필요 없으면서 다양한 생존 util로 안정적인 보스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각형 직업들이 다 그렇듯이 자본을 투입할수록 보스 딜량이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고자본 형님들이 하기에 무작정 좋은 친구는 아닙니다. 물론 코강도 어려운데 값비싼 쿨감도까지 마련해야 해서 뉴비들이 하기에도 무리가 있는 듀블입니다. 듀블이 삼각형 직업이라면 호영은 양날의 검 직업입니다. 다루는 사람에 따라서 보스 생존이 천지 차이인 호영이라서 다루는 사람이 재미라면 원하는 만큼 보스 딜을 넣을 수 없습니다. 도적이라서 극딜이 중요한데 재미 같은 뇌순남이라면 제대로 딜을 넣지 못해서 심적으로 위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컨트롤만 받쳐준다면 듀블에 비해서는 무자본 뉴비가 하기 좋기 때문에 도적을 하고 싶은데 마땅히 할 친구가 없다면 호영을 키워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은 도적의 근본인 모험가 도적의 희망인 듀블과 더 이상은 숨을 수 없는 호영의 이야기였습니다. 두 친구 모두 도적답게 키우는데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호영이 스킬 메커니즘도 재밌고 컨트롤만 된다면 효율이 무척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오히려 롤같이 조금은 복잡한 게임을 하고 오셨다면 호영이 더 체질적으로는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